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을 알아야 방지할 수 있는 방법들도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그립 자체가 애초에 슬라이스가 나도록 많이 위크 상태로 잡혀있는 위크 그립을 잡은 상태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려서 심한 슬라이스를 만들어내는데요. 보통 위크 그립인지 아닌지 체크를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그립을 잡았을 때 왼손 엄지가 그립의 로고와 일직선이 된다면 왼손은 상당히 위크 그립을 잡았구나, 슬라이스가 나기 좋은 그립을 잡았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 위에 이렇게 오른손이 정확히 포개지듯이 잡아줘서 오른손에 있는 이 V자가 명치 정도를 바라보게 되는 이 그립의 형태를 위크 그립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위크 그립을 잡고도 굉장히 릴리스를 많이 하면서 치게 되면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스트레이트 혹은 드로우볼도 구사하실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위크 그립을 잡게 되면 슬라이스의 발생률이 굉장히 높아지니까요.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고요. 만약 그립이 내가 위크가 아닌데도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스윙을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위크 그립을 잡고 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크 그립을 잡고 플레이를 하게 되면 임팩트가 맞을 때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열리게 되면서 공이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슬라이스 형태의 구질을 띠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잘 체크해 보시고 그립을 먼저 이해하신다면 슬라이스를 손쉽게 탈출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위크 그립을 잡지 않은 골퍼들한테도 임팩트가 이렇게 열려 맞는 현상이 특히 초보 골퍼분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요. 바로 그 부분은 스윙을 할 때 힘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올렸다 스윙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클럽이 끌려 내려오다가 어느 시점에선 힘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손이 이렇게 돌아가는, 손이 좀 풀어지는 릴리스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손에 힘이 빠져있는 상태로 스윙이 휘둘러져야 올바른 타이밍에 릴리스가 이루어지는데, 그립을 굉장히 강하게 잡는 초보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임팩트가 맞고 그 이후에도 릴리스가 되지 못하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게 되는 거죠. 그립을 강하게 잡고 스윙에 힘이 들어간 상태로 치게 되면요, 이런 형태의 스윙을 하시게 되는데요. 내가 스윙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난다면 슬라이스가 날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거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주고 치는 스윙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스윙이 굉장히 급하고 정신없는 듯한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요. 평상시에 이렇게 스윙이 좀 급하고 빠르고 정신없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면 스윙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정상적인 그립을 잡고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공을 똑바로 치기 위해서 좋은 스윙은요. 그립 강도는 전체 가지고 있는 힘에서 한 일에서 이 정도 굉장히 가벼운 상태로 잡아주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스윙을 해주시면요. 슬라이스뿐 아니라 아마추어 골퍼들의 로망이죠. 드로우 구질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슬라이스가 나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그립을 체크해 보시고 그립에 큰 문제가 없다면 스윙을 할 때 그립에 힘을 너무 많이 주고 치시는 게 아닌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